오, 말도 안 돼. 대형 슈퍼. 진짜 올드한 느낌인 것 같은데요. 대박. 여기는 특이한 게 많네. 공장 사이에 다니는 느낌. <laughs> 일단 여기 길 건너면 또 있으니까. 오, 러시아 말로 와다 써 있어. 러시아 말로 와다 써 있어. 물. 가게 이름이 러시아 말로 써 있어. 뭐다, 와다. 거기 맞은편에. 대박. 이거 알고 이름을 지었나? 지었을까? 희한한데 러시, 러시아 키릴 문자로 써 있는데? 와다? 근데 와다는 러시아 말로 물 있는데? 대박. 뭐 하는 데지? 음. 네, 아이스크림 집인가? 아이스크림 집이 물이야. 러시아 말로 없어. 읽을 수 있는 사람들은 러시아 말 아는 사람밖에 이름은 읽, 그, 못 읽, 못 읽을 것 같은데요? 일부러 했나? 그러면서 이렇게 골목골목 지금 발견하고 있어요. 뭐가 되게 많어. 근데 아까 어, 비가 엄청 왔더니 지금 그나마 좀 그쳐가지고 제가 이렇게 걸어 나왔, 걸어서 나왔는데 우산 들고. 근데 진짜로 와, 요즘에는 비 너무 많이 오니까 어디 가기도 애매하고 사실상 휴가 시즌인데 어디 놀러 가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아, 비가 멈췄으면 좋겠는데 그 이후는 더울까 봐 또 그게 너무 싫은데 더운 것도 싫어. 다 싫어요. <laughs> 다 싫어요. 봄, 가을이 최고. 사실상 저는 여름보다 겨울이 더 좋아해서 눈이 좋아해가지고 차라리 더운 것보다 추운 나라도 좋고 저는 뭐 바닷가도 그렇게 딱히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막 섬 여행 그런 건 별로 안 해봤어요. 차라리 막 도시나 좀 약간 산이 차라리 나요. 근데 여태까지 가봤던 여행 중에 남이도 좋았고 도시도 좋았고. 어, 이제 건너가지고 여기 와다 와다 써있는 가게. 어, 대박. 아이스크림 가게네? 근데 어떻게 러시아 말로 썼어요? 이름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없을 텐데. 희한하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가게가 물이야. 이름이. 물. <laughs> 우유도 아니고 물이고. 희한하다. 그러니까 나 여기 와봤던 것 같아, 저번에. 아니, 그 여기 이제 수제 햄버거 집 내가 여기 와봤어요, 여러분. 뭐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나쁘진 않았고. 원래 좀 저녁에 오면은 주말에는 되게 출 수 없고, 그래서 내가 여기도 뭐야?
여기 역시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아니, 맥주집도 많고 막 그러더라고요. 양키스 그릴, 스테이크집, 어, 스테이크하우스네. 헉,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또 사진도 찍을 수 있나 봐. 포토마켓인데? 뭐지? 사진 찍는 건가? 뭐지? 모르겠음. 뭔지도 몰라요. 브릭스박스. 문 닫는 데 되게 많다. 아, 아닌데. 문 안 닫았구나. 와인바구나. 오, 나 와인 좋아하거든. 와인바도 있네. 지금 어둡긴 하네, 여기. 지금 비가 살짝 그쳤는데. 볼가. <laughs> 아니, 여기 이렇게 러시아 이름이 많나. 볼가는 러시아 차 이름인데. 이런 데도 있네. 뭐야, 여기는? 볼가는 이름이 러시아 브랜드, 자동차 브랜드네요. 문어 조개탕, 문어 삼합. 아, 한번 완전 골목인데? 완전 골목이에요. 요즘은 마스크 안 쓰면 안 다닐 수 없으니. 아, 이렇게 떨어져. 아, 어떡해. 진짜 별데다 다 있어요, 한국은. 지금 볼가 가게 들어왔어요. 볼가는 러시아 이름으로 뭐 강, 러시아에서 볼가 강이 있고, 그리고 소련에서 만들어진 볼가 자동차 있고, 되게 희한하더라고요. 여기는 직원도 외국인이더라고. 그리고 안주류 조개, 여기는 약간 문어에 관련 음식이 많네요. 낙지탕. 나는 seafood 진짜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러면은 음 여기 약간은 먹어보고 싶은 게 어, 조개탕? 문어 삼합? 문어 삼합이 뭐지? 문어는 뭔지 아는데 삼합이 뭔지 모르겠다. 낙지탕탕, 낚지탕탕. <laughs> 땅땅이 뭐야? 탕탕? 고민이다. 사이드를 주시네요. 이게 뭐야? 이거는 그거 이름이 뭐지? 까먹었어. 무슨 따, 따, 알인데? <laughs> 다시. <laughs> 배고프다. 너무 배고파.
메추리알 도대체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깨야 되나? 깨는 거지 당연히. 맞지? 맞겠죠? 아, 그 되게 불편해 메추리알 깨는 게. 이거 깨려면은 삼십 분 걸릴 것 같던 내가. <laughs> 할 줄 몰라서. 너무 조금해가지고. 먹어볼까요? 문어 나왔네요. 이거 참기름인 것 같은데 약간 참기름이랑 같이 먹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참기름이랑 소금. 음! 너무 좋아한다. 맛있어. 맛있다. 어, 소금이랑 그 기, 참기, 참기름이랑 소금이랑 먹으니까 맛있다. 약간 내가 낙지도 더 좋아하거든. 산낙지. 그래서 산낙지 먹는 거랑 비슷한 거네. 음, 맛있다. 맥, 맥주 안주에 음, 딱이죠. 근데 보통 우리는 문어가 좀 고급스러운 음식이니까 평상시 잘 먹진 않잖아요. 밖에서 파티인가 왜 그래요? 테이블 하나밖에 없는데 느낌이 오십 명 있는 것 같아요. 세 명이 있는데. 음. 한국도 좋은 게 이렇게 다양한 음식이 많으니까 그 술 안주로도 되게 너무 많잖아요. 어쩔 때 막 결, 결정을 못 해가지고 저는 원래 약간 에러 있어요. 음식 선택 에러. 그래서 맨날 뭐 먹지 뭐 먹지 고민하다가 예를 들면 가게가 지금처럼 아까처럼 진짜 많았잖아요. 끝까지 뭐 먹어야 될지 너무 모르겠어요. 어, 나왔네요.
육회.
아, 육회. 내가 좋아하는 거. 육회 나왔어요, 여러분. 내가 좀 어떻게 보이나? 응. 음, 맛있겠다. 아, 저는 육회도 한국 와서 처음 먹어봤고 제가 한국 와서 먹어보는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사실상 저녁을 좀 늦게 먹고 있어요, 오늘은. 원래는 한 여섯 시 정도 먹긴 하는데 오늘은 달아 조금 늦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비도 오고 그러니까 비 오는 날 막걸리인가? <laughs> 한국에서 대학교 때 그렇게 배웠어요. 잘못 배웠나? 막걸리 먹어야 된다고? 가정이랑 나중에 한번 같이 먹어야겠어요.
음, 배, 한국 배가 맛있잖아요, 원래. 우리나라는 배가 조금 작아, 작거든요, 사이즈는. 한국에서 이제는 품절이 이렇게 믹스해가지고 새로운 품절이 나와서 되게 크고 사과처럼 이렇게 맛있잖아요. 달달하고. 근데 외국 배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조그매요. 근데 맛이 살짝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어, 나왔어요? 음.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연어인 것 같은데. 음. 맛있게. 그래서 치즈 얘기 마무리할게요. 그래서 먹었더니 하나도 안 매운 거예요. 도대체 왜 맵냐고 이러는데, 근데 나만 그렇지 않아. 내 친구도 그렇고 외국인들 다 옆에서 어 맵대요. <laughs> 우리만 안 맵네. 그래서 외국인 우리 보고 어느 사람, 어느 나라에서 왔냐? 우리는 한국에서. 아, 이러는 거야 사람들이. 아, 우리만 <laughs> 안 매운 거예요. <laughs> 유명한가 봐요. 외국에서 한국 사람들이 매운 거 먹는다고. 아무튼 육회가 매, 매운 거네요. 이거는 이제 연어. 일단 연어는 양파랑.
이렇게 이뻐요? 아니면 이쪽으로 해요?
아, 어, 움직인다.
잘 아직 살아있어요.
<laughs> 살아있어서? 어, 불쌍해.
한국말 너무 잘하시네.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어, 어느 나라 사람이세요?
우즈베키스탄에서.
어, 나 우즈베키스탄인데? 네, 나 우즈베크어 못해요. 러시아 말 쓰는 사람이라서.
어디? 타슈켄트?
Да, Ташкент.
저도 어디?
어디?
아, 저 막심고르키 쪽이에요.
아, Максим Горький.
아, 왜?
어, по-русски говорите?
나, 나 처음.
Немножко?
<laughs> 네네네.
아, 조금 아시네. 아, 우즈벡 사람이시구나. 어, 그럼 나도 다시, я из Ташкента.
타슈켄트 어디예요?
Ну, э, я вообще-то родилась в Шихантаурском районе, а сейчас вообще в Сергелях выросла.
아, 세르길레.
Да. О, очень приятно.
한국에 언제 오셨어요?
아?
한국에 언제 오셨어요? 십 년 전에?
십육 년 전에? <laughs> 십육 년?
아, 저, 저 아직 육 개월 안 됐어요, 여기 온지.
어, 근데 한국말 잘한대.
네.
이렇게.
외국에서 아직 어학당에서.
아, 어학당? 어디 어학당이요?
불교 대학교에서.
불교, 불교대학교 있어요?
네네네, 있어요.
아, 맞아. 있는, 있는 것 같아.
녹산동에서 있어요.
어, 진짜요?
저 구월부터 서울과학기술대학교 다녀 입학했어요.
어, 근데 그래도 한국말 육 개월인데 이렇게 잘해. 아, 우즈벡 사람들이 빨리 배우자. 어, 나는 못해가지고 힘들었거든.
네네네. <laughs> 아, 육 개월 걸렸어요.
아니, 나는 오래 걸렸죠. 왜냐, 러시아 원어민이니까. 어순 때문에. 근데 우즈벡 사람들이 금방 배우기는 해. 이렇게 육 개월, 육 개월인데 이렇게 한국말 잘하니까. 어, 짱이에요, 네.
어우, 고향 친구도 만나고, 뭐 친구 아니지, 한참 동생이죠. 여기 어학당 다니시는데 <gasps> 이렇게 와갖고 움직여가지고 불쌍한 거. 사실상 나 이런 거 보면 마음 아프긴 하는데 맛있어. 어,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약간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버섯도 이렇게 위에 있는데? 어, 여기 다 있어요. 음, 버섯도 있고, 음, 버섯 다 내려놔야 되지 않아? 길려면? 버섯도 진짜 많다. 나 버섯 좋아하는데. 그래서 좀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맛있겠다. 이 낙지도 한 마리 들어가고요. 이거 기저귀인가? 아, 이거 진짜 비싼데 원래 이렇게 두 개나 주, 주시네. 오, 이렇게 조개도 되게 많고 안에 보면은 조개가 완전 가득인데, 어, 내가 생각 아까 뭐 조금 줄 줄 알았는데 이거 진짜 많이 주는데 가격 비해서 괜찮네. 사실상 이게 가격 비해서 괜찮다. 가게 잘 들어갔네. 처음 와봤는데 전복도 있고, 여기 전복도 있고 가리비도 있고 비싼 게 많이 들어가 있네. 아, 좋다. 그리는 동안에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을. 어, 칼칼하네. 음, 칼칼하고 시원하네. 오, 괜찮아요. 아, 좋다. 음, 한국은 이 국물 문화가 너무 최고야. 이제 전복 먹어보겠습니다. 어, 전복 진짜 맛있는데. 고급 요리인데. 음. 음, 맛있다. 가리비 하나 먹어볼까요? 음, 가리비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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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이거 서비스예요.
아, 서비스.
비빔국수.
오, 진짜요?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비벼서 먹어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비빔국수 서비스로 받았어요. 좋다, 맛있겠다. 음, 좋지, 비빔국수. 짱이야, 비벼가지고. 맛있겠어. 오, 양파. 양파 되게 많다. 양파, 양배추 다 있네.
두 손으로 비벼도 되잖아.
음, 맛있겠다. 맞죠? 음, 음. 여름엔 비빔국수가 맛있지. 한국 그게 좋아요. 냉면, 비빔국수, 막 비빔냉면 되게 종류 많잖아요. 최고야. 우즈베키스탄 그런 건 없거든. 그래서 시원하게 이렇게 시원하게 맛있는 음식이 많아서 짱인 것 같아요. 음, 음, 괜찮다. 소스 나쁘진 않네. 음. 무, 낙지를 한번 잘라볼게요. 저는 진짜 낙지 좋아하거든요. 음, 부드럽네. 익혔네요. 음, 맛있다. 음. 아무튼 제가 이제 마무리를 했어요. 사실상 너무 배부르게 먹어가지고 아무튼 나쁘진 않았어요. 사실상 처음에는 조금 나올 줄 알고 그렇다가 생각했는데 육만 원 주고는 이거 진짜 많이 나왔어요. 맛있는 거 비싼 거. 또 나쁘진 않아요. 내 결론은. 오, 되게 신기하다. 여기는 체인점 세 개가 갖고 있으신데 다 러시아 이름으로 지으셨어요. 볼가 이제 러시아 강 이름으로. 여기 동생, 주인 동생분이 러시아 많이 가셔서 되게 희한하더라고요. 오, 이렇게 신기한 데도 많아요. 이게 골목이 있는데 맛있게 잘 먹었어요. 주인분이 되게 착하시다. 아무튼 여러분 맛있게 먹었습니다. 집에 가야지 뭐 비 먹겠어. 좋네요. 음.